안녕하십니까. 저는 충북 영상자서전 유튜버 김영옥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우선 본인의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저는 79세 사창동 사는 신봉수입니다.
반갑습니다. 우선 뭐 이제 연세도 이제 드셨는데, 그동안 어렸을 때 추억이 참 소중하잖아요. 부모님, 형제, 동무에 대한 그 어린 시절의 추억 좀 말씀해 주세요.
이 추억으로 말하면 좀 많은데 어릴 때 이렇게 동네에서 그 좀 기분 좀 쓰다 그러니까 꼭 쌍둥이하고 싸움을 붙이고 옛날에 그런 게 많았었죠. 그래서 지금 기억에 남는 게 어떻게 싸우다 보면 형제 둘에 나 하나, 아니면 연잡으로 다니다가 싸움이 붙으면 또 쌍둥이. 참 희한하게 그 싸움을 그렇게 또 붙이기도 하고 그런 시절이었어요.
뭐 지금도 미남이시지만 뭐 젊었을 때는 아주 참 미남이었을 것 같아요. 결혼은 언제 하셨어요?
아, 그때가 28살 때 했는데요. 그 처남의 소개로 같은 직장에 있는데 이제 자기 사촌 동생을 소개해줘서 말하자면 중매 결혼이죠, 뭐. <laughs>
아, 그리고 슬하에 자녀는 몇 분이나 두셨어요?
딸 하나 아들 하나 있습니다.
아이고, 다복하십니다. 예. 예, 그러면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또 제일 행복했던 시절은 언제고, 참 그때 또 가슴 아팠던 일은 언제고, 또 그 기억에 남는 거 좀 말씀해 주세요.
예, 가슴 아팠던 일은 제가 이제 그 총각 때 그 히터 만드는 회사에 다녔었거든요. 근데 이제 조수가 한 사람 들어왔었어요. 이제 저는 이제 부품 만든다고 부품이라서 막 만드는데 뭐가 펑 그래요. 그리고 뛰어나가 보니까 내가 맡은 기계에서 불이 난 거예요. 그걸 이제 소화기로 쫙 끄고 이제 일어났더니 과장님한테 나중에서 사고 경위서를 써오라고 그러더라고요.
어, 야,
야, 이게 내가 그렇게 잘못한 것도 아닌데 그 기계 돌리던 사람이 바로 그 과장님의 그 아마 조카뻘 되는 사람이었을 거예요. 아, 그래서 엄청 기분이 나쁘더라고요. 내가 무슨 큰 죄 진 것도 아닌데 현장 검증까지 다 하고. 아이, 그때 30살 때 이건 못하겠다. 그래서 내려온 게 청주로 내려오게 된 사연이에요.
음.
예, 그리고 좀 요새는 이제 복지관 생활을 하시면서 재미나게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지금 앞으로도 어떤 꿈으로 앞으로 무엇을 하고 싶다 하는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.
그래서 이제 이 나이에 뭐 더 할 게 있습니까? 지금 유튜브 그걸 하고 있는데 그 뭐 제작 방법이라든지 구성이라든지 그래서 좀 작품다운 작품을 한번 해봤으면 하는 생각입니다.
지금 이제 우리 세대가 이제 저 시민으로서는 어디 가든지 선대인데, 후배들한테 또는 자녀들한테 본인이 살아온 걸 경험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라 하는 말씀 좀 해주세요.
예. 첫째, 보통 이런 뭐 교육이라든지 이런 데 가면은 처음에는 흥미가 있는 것 같아서 왔다가 지치는 사람이 많잖아요. 근데 그거는 자기 노력이 부족하지 않았나. 일단 강의를 들으면 집에 가서 연습을 해야 되는데 연습을 안 하고 다음날 또 와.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나중에 이제 헷갈리고 그러니까 지쳐서 이제 나가 자빠지는데 자기 노력만큼 중요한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.
예, 바쁘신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.
네, 감사합니다.